모든 신체 기관이 중요하지만 췌장은 효소와 호르몬에 관여하기 때문에 췌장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췌장은 80% 이상이 망가질 때까지 아프다는 표현을 못하고 열심히 일만 합니다. 췌장이 이상해 느낌이 오면 이미 때는 늦습니다. 그래서 특히 췌장은 건강할 때 평소에 관리를 잘해야 하고 췌장이 건강하면 당뇨도 잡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자주 먹으면 췌장도 건강해지고 당뇨도 잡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건생꿀입니다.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췌장을 지원하고 영양을 공급해서 효과적으로 췌장이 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식품들입니다. 첫 번째, 췌장에 좋은 음식 붉은 포도입니다. 적포도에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알려진 레스베라트롤이 들어있습니다. 이 레스베라트롤은 췌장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췌장암 세포도 파괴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두 번째, 고구마입니다. 음식이 우리 몸의 장기와 비슷해 보이면 그 장기를 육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뇌에는 호두, 뼈에는 샐러리, 심장에는 토마토, 고구마는 췌장의 모양과 색깔을 닮았다고 서양 사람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닮았나요? 아무튼 고구마는 췌장암 위험을 최대 50%까지 줄입니다. 또한 혈당을 혈류로 서서히 방출해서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킵니다. 고구마가 여러모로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아침 공복에는 좋지 않습니다. 간식으로 자주 드시면 좋을 듯 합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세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B와 철분이 풍부합니다. 철분은 염증을 예방하고 비타민 B는 췌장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합니다. 시금치에는 췌장암 발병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 MGDG라는 항암제가 들어있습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네 번째, 마늘입니다. 마늘은 유황, 아르기닌, 올리고당, 플라보노이드와 셀레늄과 같은 췌장 조직에 매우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마늘은 천연 항생제이며 다른 종류의 음식과 함께 사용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렇지만 마늘과 꿀을 함께 섭취할 경우 당뇨가 있으신 분, 열체질이신 분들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마늘은 조리 방법에 따라 효능이 다릅니다. 이 동영상 참고하시면 마늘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 브로콜리와 같은 십자화 야채입니다. 브로콜리는 췌장암 세포 형성을 억제하는 플라보노이드, 아피게닌과 루테올린이 풍부합니다. 브로콜리와 양배추, 콜리플라워, 케일과 같은 십자화과 야채는 췌장의 암세포와 싸우면서 장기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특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여섯 번째, 오레가노입니다. 오레가노는 페놀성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당뇨병과 같은 산화로 인한 질병의 치료제로 쓰여왔습니다.
오레가노는 강력한 항고혈당 물질이며 췌장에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 췌장에 좋은 음식 강황입니다. 강황은 천연 항염증제로 잘 알려져 있는데 췌장의 통증과 염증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췌장에서 인슐린 생성을 촉진하고 혈당 수치를 낮추어서 당뇨병을 예방합니다. 강황은 또한 담석의 크기와 담석 형성을 감소시켜서 담관 폐쇄로 인한 췌장염 예방을 돕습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여덟 번째 민들레입니다. 민들레 차는 간과 췌장을 해독하는 것으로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민들레 뿌리 추출물은 비암성인 정상세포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 암세포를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췌장이 좋아하는 음식 알아보았습니다. 이런 음식 매번 식단에 추가하기 힘들다 하시면 췌장 주스를 만들어 마셔도 좋습니다. 케일 췌장 주스 레시피는 케일 한 컵에 블루베리 반 컵, 아몬드 5개에서 10개를 함께 넣고 갈면 됩니다. 시금치 췌장 주스도 있습니다. 시금치 한 컵, 딸기 반 컵, 씨 없는 적포도 5개에서 10개 정도 넣고 갈면 됩니다. 이렇게 주스로 만들어 마셔도 췌장이 아주 좋아합니다. 췌장은 위장 뒤에서 소화를 돕는 기관입니다. 췌장은 소화 효소를 생성하고 인슐린과 글루카곤과 같은 호르몬을 혈액으로 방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췌장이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면 음식의 영양소를 더 이상 몸에서 사용할 수 없게 되고 담석, 급성 또는 만성 췌장염, 당뇨병, 췌장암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췌장이 좋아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췌장이 계속해서 그 기능을 잘 수행하도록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명심할 것은 좋은 식단을 구성하는 것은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고 꾸준한 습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건생꿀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